앨범입니다.
그리운 섬진강에 물새들이 날아들고 뱃길 따라 물길 따라 오늘도 하루 해가 저문다. 섬진강 강가에서 사랑을 속삭이며 강길 따라 꽃길 따라 거닐던 옛 추억이 그립다. 연기처럼 모락모락 피어오르네. 지난 추억 발자취 다시 가고픈 그리운 섬진강. 지난 추억 발자취 다시 가고픈 그리운 섬진강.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날씨가 많이 더운데 조금 누그러졌습니다. 아, 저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부동산 정보 방송을 하려고 여러분께 에, 이렇게 소개를 하고자 왔습니다. 이 멋진 빌딩인데 이 빌딩은 이미 분양이 다 됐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에, 벨라미, 루원시티 벨라미 일 차는 다 분양이 됐고 이제 이 차가 아, 분양을 시작한다고 그래서 여러분께 소개하려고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간단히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우리 본부장님, 아, 너무 이쁘신데 멘트만 음, 부탁하는데, 본부장님 여기 어디죠? 위치가? 전철로?
가정역 사 번 출구입니다.
맞습니다. 가정역 사 번 출구 루원시티라고 하기도 하는데, 아, 초역세권이라서 어, 아주 너무너무 좋습니다. 핫한 지역인데 저도 이제 그런 구체적으로 지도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와, 여기에 보면 이게 이건 칠 호선 루원시티 역이 예정돼 있고요. 지금 있는 이게 인천 가정역인데 바로 여기에 이제 인천 제이청사가 들어오고 인천지방국세청 등 여덟 개의 공공기관이 들어올 예정인데, 바로 가정역에 있는 요 위치에서 바로 옆에 여기 지금 파란색 있는 것이 일 차고 옆에 더 큰 것이 이 차 지구입니다. 이 차 상업지구인데 여기 이제 위락시설까지 들어오는 아주, 어, 가정역이 아니라 인천 시내 전체에서도 가장 좋은, 아, 상업지구입니다. 주변에는 모든, 어, 지역이 지금 아파트가 엄청나게 있고 개발되고 있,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이걸 소개해 드리는데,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여기에 인천지방국세청, 뭐 인천시청, 인천소상공인 복합클러스터, 인천종합안전체험관 건립, 인재개발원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자 이렇게 보시면 가정역 옆에 중심사업지구입니다. 초역세권입니다. 그래서 공공기관하고 대각선으로 맞닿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뭐 거리가 떨어져 있는 것도 아니고 맞닿아 있는 지역이라서 엄청난 지금 혜택이 있는 그 상업지구를 지금 좀 분양한다고 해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아, 그리고 보시면 알겠지만 인천 오십만 인천 서북부 지역의 위락, 상업, 업무 특화 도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보시면 가정지구인데 가정지구, 루원시티, 청라 국제도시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아, 지하철 칠 호선, 강남을 연결하는 지하철 칠 호선이 아, 개통 예정인 지역이죠. 그래서 아, 더블 역세권입니다. 지하철 칠 호선과 인천 지하철 이 호선 가정역 중간에 있기 때문에 더블 역세권에 있는 아주 아주 중심 상업지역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아, 저 빌딩이 이미 뭐 완판 매진이 됐습니다. 분양이 매진이 됐는데 지금 이 차는 저거보다 훨씬 더 큰 지역에 에, 짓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어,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에, 여기 있는 전문적인, 어, 전문적인 전문가분들이 상담을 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간단히 소개해 드리고자 하니까 오늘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